Good luck. Have fun.
자, 피닉스. 자, 첫 번째 위신 아쿤델라르. 자, 피닉스의 모든 전투복의 공격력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능력 재사용 대기시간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보관 중인 동안 체력, 보호막, 에너지 생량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모든 전투복의 투하 재사용 대기시간이 칠백 퍼센트 증가하고 각 전투복이 한 번에 이십 초만 지속 가능합니다. 자, 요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속도, 공격속도. 자, 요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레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이건, 어, 초기 쿨타임이지 참. 하, 현자 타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스타트를 관문으로 해볼까요?
아몬이 차원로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이번에 그러면? 아, 근데 첫 공세 막는 게 불멸자가 확실히 단단하고 안정성이 있긴 한데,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확실히 관문이 좀 더 빠르긴 하죠. 아무래도 테크적으로 가스가 필요 없으니까 얘는 미네랄에 빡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관문으로 한번 해볼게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피닉스 처음 나왔을 때는 씨, 광전사 인공지능 다운받는데도 가스 필요하고 그랬는데, 와, 갑자기 생각하니까 열받네. 와, 대체 무슨 무슨 마인드였지 그런 건? 프로토스가 가스를 안 먹는 게 어딨냐고요? 광전사 있잖아요. 광전사 가스 안 먹는다고요. 아, 대신 광전사는 초반에 두 마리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첫 공세 오기 전에. 오호이.
업그레이드 완료.
그대 곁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오, 칼다리스.
칼날리스가 더 빠른가? 불멸자보다? 어, 잉? 칼날리스보다 불멸자가 더 빠른 것 같다, 어째? 자, 여기서 바로 사도 연구까지 가면은, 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얘가 더 빠른데? 뭐지? 내가 지금까지 했던 게 효율이 안 좋았던 걸까? 처음에 불멸자는 요거 멀티바위 깨다가 공세 막으러 갔었잖아요.
죽더라도 칼달리스가 죽어야 돼.
나는 프로토스 형제들과 싸워야 한다.
여기서 바로 황혼의회까지 하고 사도테크로 넘어가면 돼요. 칼달리스, 어이, 앞으로 칼달리스로 바위 깨는 게 낫나? 되게 괜찮네.
법무관 방어 사용 가능.
검, 아, 그렇죠. 보호막 교체 시간 백이십 초.
그대의 존재만 내겐 법무관 탈락.
그래, 이거지. 잠깐만, 그러고 보니 상대방이 뭐죠? 데모의 함대. 어허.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어를 되찾아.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은 첫 왕복선은
적병력 이동 중.
관문으로 막고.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그래, 날 팔로우해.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두들 날 팔로우하지.
팔로우 해주신 분 팔로우 감사드려요. 제가 닉네임이, 닉네임 뭐라고 읽는지 모르겠어요. 죄송해요.
업그레이드 완료.
오, 잠깐만. 군단병 죽으면 안 돼. 안 돼, 탈리스. 아!
전투가 기다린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아이어를 되찾. 원하는 바가 우리의 정신 명
배고, 아, 네, 잠깐만요.
나자카.
아, 하긴, 아, 요걸로 막아도 되겠다. 맞네.
왕복선 다수가 중앙 차원호로 출발했습니다. 그 왕복선들을 파괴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근데 나 왜 이렇게 가난하지?
그대의 용기는 전설이 되었소. 법무관 모조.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이십 초 동안 중재자 만화 다 쓰기.
나 경기병.
다시 태어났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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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어, 뭐야? 어, 아니네?
대상 제압 완료.
어, 방금 그 게이지 뭐였지? 와, 그냥 집에 슉 가버리네.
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봐봐요. 에너지 차는 거만 봐도 이거 백이십 초면은 에너지 풀로 나오겠구만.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아, 그럼, 아, 스킬딜을, 아, 스킬딜을 봤어야 됐는데. 다음에 다른 거 떨굴 때 스킬딜 한번 볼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얘 너무 빨리 집에 가니까, 아씨, 뭐 이런 걸 천천히 느긋하게 볼 수가 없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화자가 반드시 처리한다.
Nobody's perfect.
업그레이드 완료.
아, 어, 백이십 초에 얼추 딱 맞춰서 나오는 것 같기도 한데요. 한 번에 두 개 못 떨궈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대전방 배치.
오십의 피해를 주고. 어, 뭐지? 데미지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거?
무슨 부탁인가?
아, 근데 공세 타이밍에 맞춰서 떨굴 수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뭐지?
델람이 적과 마주쳤다.
괜찮나? 공세 타이밍에 맞춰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떨궈지는 것 같은데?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라는 말도 틀린 건 아니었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음, 블리자드의 신뢰 여기까지 떨어진 건가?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근데 역시 <laughs> 피닉스 병력이 그냥 겁나 세가지고 피닉스 없어도 되네. 피닉스 없어도 전투가 잘 됩니다. <laughs>
연구 완료.
그러니까 혹시 이게 중재자가 없는 게 좀 그게 클 것 같아요. 콜이 안 되다 보니까. 콜이 진짜 중요한데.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 탐지기는 근데 제가 원래 항상 가지고 다녀서 괜찮아요.
걱정 마. 한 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으니까.
오히려 피닉스가 되게 짧게, 굴, 이제 짧고 굵게 왔다가 가니까 피닉스를 따로 컨트롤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지금 약간 좀 그냥 병력만 컨트롤하기 편해요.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무관 칼달인과 함께라면 승리는 우리 것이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고시는 아예 안 가도 되겠다.
연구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예상대로군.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야, 어차피 이십 초 뒤에 집에 가니까 그냥 은폐장 마음껏 쓰자.
가자, 가자. 명령.
벌써 간다고? 야, 이런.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델람의 영광을.
아! 아, 그러고 보니 나 공중업을 안 하고 있었네. 백이십 초. 그리핑 수송이 공짜면은 좋은 거 아님? 아, 그런가? 그렇게, 그렇게 계산하는 게 맞나? 그렇게 들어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모르겠네요. 아, 근데 의외로 뭔가 왜 괜찮지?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그냥 피닉스 병력 자체가 진짜 그냥 겁나 세가지고 피닉스가 있든 없든 애들은 알아서 잘 싸우고 피닉스 하나 컨트롤할 게 없어지니까 그냥 손이 편해요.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laughs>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임무를 마치러 하면 나의 것이다. 난 전투의 군주야. 무슨 부탁인지 출격 준비.
아, 은폐장. 근데 확실히 어차피 얘가 집에, 얘는 어차피 이제 집에 가니까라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다 보니까 스킬을 전혀 아낄 필요 없이 그냥 막 신나게 난사를 할 수 있다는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좀 있네요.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데미지가 백, 백. 일단은 표기 데미지는 그냥 똑같거든요?
정화자는 어떤 적도 쓰러뜨릴 수 있다.
실제로 주는 데미지가 좀 다른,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엄, 뭔가 엄청 센 것 같기도 해요. 스킬 데미지, 전투법의 공격력이 백 퍼센트 증가. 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떤 목표도 우릴 벗어날 수 없다.
관문이 여섯 개밖에 없어. 어, 그런가요? 확실히. 정찰기가 체력이 이백오십. 나중에 정찰기 상대로 한번 제대로 다시 천천히 느긋하게 때려봅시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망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공업부속기가, 공업부속기랑 정찰기랑 체력이 똑같은데, 공업부속기나 정찰기 나중에 한번 때려볼게요.
왕복선 모두 처리했습니다.
누구도 정화자의 힘을 방해될 수는 없다.
공학연구소에다가 큐 한방? 아, 연구소 공세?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왜 저걸 공학연구소라고 봤냐? <laughs>
적을 지목해. 전사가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부름에 응하리라.
<clears throat> 어우씨, 인구수 벌써 꽉 찼어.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움직이를 준비해라.
어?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했다.
그러네. 아! 데미지가 다, 어, 데미지가 표기된 거랑 다르네요. 딱 그냥 정찰기 한 대 때리니, 아! 정찰기 한 대 때리니까 들어가는 데미지가 딱 다르네. 오, 또 표기 오류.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와, 진짜.
우리에게 도전한다.
징하다.
어리석은 짓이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순간이동 성공.
지금 사용하고 있는 위신은 피닉스 첫 번째 위신입니다. 피닉스 전, 피닉스 전투복 공격력이 백 퍼센트, 능력 재사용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 보관 중인 동안은 네, 체력, 보호막, 에너지 생성량 백 퍼센트 증가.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대신에 모든 전투복 투하, 투하 대기시간 칠백 퍼센트 증가하고, 전투복이 한 번에 필드에 이십 초밖에 유지될 수 없는, 어, 위신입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야, 너무 아비트 있냐? 나도 있다, 임마!
대원군 기지가 다시 구축될 것이다.
아, 솔직히 별로 체감이 안 돼요. 일반 피닉스랑.
업그레이드 완료.
피닉스가 없는 게 체감이 좀 클 줄 알았는데 별로 그렇게 막 안 커.
우리의 적은 불타리. 무슨 부탁인가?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을.
아, 저건 나갔다.
차원로가 가동을 멈췄습니다.
어? 뭐야? 잠깐만, 중간 거 못 잡았어?
아몬이 필요한 병력을 모두 이동시킨 모양이군요. 저들이 무엇을 파괴하게 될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아니, 아, 나 중간 거 잡았다고 생각해서 오른쪽 거 보낸 건데? 아씨, 못 잡았나 보네. 아, 공세를, 공세보다 왕복선을 먼저 잡았어야 됐는데, 그니까 중앙 센터 공세 큰 거 왔을 때, 그거, 아, 이거 그냥 무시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잡았는데, 아씨, 무시했어야 됐네. <laughs> 아니, 이걸 쓰레기 미신이라고 하기엔, 이런. 어, 확실히 정말 순간 기동성이 떨어지기는 해요. 아무래도 아비터를 상시로 쓸 수 없다 보니까.